에어컨 하루종일 켜도 전기세 반값. 버튼 하나만 눌렀을 뿐인데 전기세가 10만 원이나 줄었어요.
에어컨 전기세, 정말 피할 수 없는 여름의 고통일까요? 여름만 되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고민이 있습니다. 에어컨을 틀면 전기세가 무서워지고 끄면 더위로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매달 10만 원에서 15만 원씩 나오는 전기세를 보면서 한숨을 쉬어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혹시 여러분도 더위를 참다가 밤새 뒤척인 경험이 있으신가요? 하지만 정말 놀라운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똑같은 평수의 집에서 똑같은 에어컨을 사용하는데도 어떤 사람은 전기세가 28,000원만 나오고 어떤 사람은 12만 원이 나옵니다. 4배 이상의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2023년 한국전력공사의 조사에 따르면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서도 여름철 전기 사용량이 가구별로 최대 5배까지 차이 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에어컨 효율성 차이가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같은 면적, 같은 가족 구성원 수인데도 이런 차이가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런 차이는 에어컨 자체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사용법의 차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에어컨을 잘못 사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모컨에 있는 버튼 하나만 제대로 누르면 전기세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30년간 에어컨 설치와 관리를 해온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에어컨은 기계보다 사용법이 전기세를 좌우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에어컨이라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전기 소모량이 2배에서 3배까지 차이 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에어컨 제조사들의 내부 데이터를 보면 소비자의 90% 이상이 에어컨의 절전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50대 이상 사용자들은 기본적인 전원과 온도 조절 기능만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중요한 정보를 아는 사람이 적을까요? 에어컨 설치 기사들조차 설치만 하고 사용법까지 자세히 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용 설명서는 복잡하고 어려워서 대부분 읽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전원 버튼과 온도 조절 버튼만 사용하면서 비싼 전기세를 내고 있습니다. 여름철 전기세 걱정 때문에 에어컨을 끄고 참다가 더위 먹거나 열사병에 걸리는 경우가 매년 늘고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들은 전기세 부담 때문에 에어컨 사용을 줄이다가 건강을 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건복지부 통계에 따르면 매년 여름철 온열질 환자의 60% 이상이 65세 이상 고령자라고 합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에어컨 전기세에 대한 잘못된 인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에어컨을 틀면 무조건 전기세가 많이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사용법을 알면 오히려 선풍기보다도 경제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전기세 걱정 없이 에어컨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말입니다. 리모컨에 있는 버튼 하나만 제대로 알고 사용하면 됩니다. 에어컨 전기세가 많이 나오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대부분 잘못된 사용법 때문입니다. 에어컨 제조사나 설치 기사가 알려주지 않는 핵심 정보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어떤 방식으로 에어컨을 사용해 왔나요? 첫 번째 실수는 온도 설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18도나 20도로 설정해 놓고 계속 틀어놓습니다. 이렇게 하면 에어컨이 계속 최대 출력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압축기가 쉬지 않고 돌아가면서 전력 소모가 급격히 늘어납니다. 한국에너지공단의 연구에 따르면 희망 온도를 1도만 높여도 전력 소모가 7% 줄어든다고 합니다. 특히 18도 설정은 최악의 선택입니다. 실외 온도가 35도인 상황에서 실내를 18도로 맞추려면 17도의 온도 차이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는 에어컨 압축기를 최대 출력으로 계속 가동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반면 26도로 설정하면 9도 차이만 만들면 되니 전력 소모가 현저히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에어컨을 자주 끄고 켜는 것입니다. 외출할 때마다 에어컨을 끄고 돌아와서 다시 켜는 방식은 오히려 전기를 더 많이 소모합니다. 에어컨은 처음 켤 때 가장 많은 전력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인버터형 에어컨의 경우 시동 시 정상 운전 시보다 3배에서 5배 많은 전력을 소모합니다. 에어컨 업계 전문가들은 2시간 이내 외출이라면 에어컨을 켜놓는 것이 더 경제적이라고 조언합니다. 실내 온도가 올라가면 다시 내리는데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바람 방향과 공기 순환을 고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에어컨 바람이 직접 사람에게 닿도록 설정하거나 장애물이 있는 곳에 바람을 보내면 효율이 떨어집니다. 냉기가 제대로 순환하지 않으면 원하는 온도까지 내리는데 더 오래 걸립니다. 실제로 바람 방향 설정만 바꿔도 체감 온도가 2도에서 3도 달라집니다. 찬 공기는 무겁기 때문에 아래로 가라앉는 성질이 있습니다. 천장 쪽으로 바람을 보내면 자연스럽게 공기가 순환하면서 방 전체가 고르게 시원해집니다. 네 번째는 필터 관리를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필터가 막히면 에어컨이 더 많은 전력을 사용해서 같은 효과를 내려고 합니다.
3년간 필터를 청소하지 않은 경우 전기세가 2배 이상 나올 수 있습니다. 에어컨 제조사들의 테스트 결과 필터가 50% 막힌 상태에서는 전력 소모가 40% 증가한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리모컨의 절전 기능을 모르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에어컨에는 오토 모드, 에코 모드, 절전 모드 등이 있습니다. 이 기능들을 사용하면 전력 소모를 30%에서 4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자의 80% 이상이 이런 기능이 있다는 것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실외기 주변 환경을 신경 쓰지 않는 것입니다. 실외기 주변에 물건이 쌓여 있거나 직사광선이 계속 비치면 에어컨 효율이 떨어집니다. 실외기가 뜨거워지면 더 많은 전력이 필요합니다. 실외기 온도가 10도 올라가면 전력 소모가 20% 이상 증가합니다. 일곱 번째는 습도 조절 기능을 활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온도만 낮추려고 하면 더 많은 전력이 필요합니다. 습도를 먼저 낮추고 온도를 조절하면 같은 체감 온도에서도 전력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습도가 10% 낮아지면 체감 온도가 1도 내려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실수들을 피하고 올바른 사용법을 알면 누구나 전기세를 절반 이하로 줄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리모컨에 있는 특정 버튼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6가지 방법만 제대로 실천하면 누구나 전기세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각각의 방법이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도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90분 이내 외출이라면 에어컨을 끄지 마세요. 인버터형 에어컨의 경우 켜고 끌 때 전력 소모가 3배 이상 늘어납니다. 처음 켤 때 압축기가 최대 출력으로 작동하면서 많은 전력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짧은 외출이라면 온도를 1도에서 2도 높여두고 그대로 놔두는 것이 더 경제적입니다. 이는 에어컨의 작동 원리와 관련이 있습니다. 에어컨 압축기는 자동차 엔진과 비슷합니다. 시동을 걸 때 가장 많은 연료를 소모하고 일정 속도로 달릴 때는 연료 소모가 줄어듭니다. 따라서 자주 끄고 켜는 것보다 일정하게 가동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한국전력공사의 실험 결과 90분 외출 시 에어컨을 끄고 켜는 것보다 온도를 2도 높여두고 계속 가동하는 것이 25% 전력을 덜 소모했다고 합니다.
두 번째, 냉방 후 제습 모드로 전환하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제습 모드를 별개의 기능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습 모드는 냉방과 전력 소모가 거의 비슷하면서도 습도를 효과적으로 낮춰줍니다. 냉방으로 온도를 낮춘 후 제습 모드로 전환하면 같은 체감 온도에서도 전력을 30% 이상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제습 모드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공기 중에 수분을 제거하면서 자연스럽게 온도도 내려갑니다. 습도가 10% 낮아지면 체감 온도가 1도 내려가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름철 한국의 습도는 평균 70%에서 80%인데 이를 50%로 낮추면 실제 온도보다 2도에서 3도 시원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람 방향은 반드시 천장 쪽으로 향하게 하세요. 찬 공기는 아래로 내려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바람을 천장 쪽으로 보내면 자연스럽게 공기가 순환하면서 방 전체가 고르게 시원해집니다. 에어컨 앞에 가구나 물건이 있다면 치워서 공기 순환을 방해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공기 순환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바람 방향만 제대로 설정해도 체감 온도가 2도에서 3도 달라집니다. 또한 방 전체의 온도가 균일해지면 에어컨이 목표 온도에 빨리 도달할 수 있어 전력 소모가 줄어듭니다. 네 번째, 오토 모드와 에코 모드를 적극 활용하세요. 이것이 바로 그 핵심 버튼입니다. 오토 모드는 에어컨이 스스로 실내 온도를 감지해서 최적의 운전을 합니다. 에코 모드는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면서도 쾌적한 온도를 유지합니다. 이 두 모드를 활용하면 최대 36,000원까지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오토 모드의 원리는 센서를 통해 실내 온도와 습도를 실시간으로 측정하여 최적의 운전 조건을 자동으로 설정하는 것입니다. 목표 온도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미풍으로 전환하고 온도가 올라가면 다시 강풍으로 작동합니다. 이렇게 하면 일정한 온도로 수동 설정하는 것보다 30%에서 40% 전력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햇빛을 완전히 차단하세요. 특히 오후 2시에서 5시 사이에 들어오는 직사광선은 실내 온도를 크게 올립니다. 암막 커튼이나 밝은색 블라인드를 설치하면 에어컨 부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창문에 열 차단 필름을 붙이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직사광선이 실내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여름철 오후 시간대에 들어오는 햇빛은 실내 온도를 5도에서 7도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 이를 차단하면 에어컨이 훨씬 적은 전력으로도 원하는 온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필터 청소를 2주에 한 번씩 하세요. 필터 청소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에어컨 앞면을 열고 필터를 빼내서 물로 씻으면 됩니다. 말릴 때는 그늘에서 자연건조해야 합니다. 필터가 깨끗하면 에어컨 효율이 30% 이상 좋아집니다. 필터의 역할은 먼지와 이물질을 걸러내는 것입니다. 필터가 막히면 공기 흐름이 방해받아 에어컨이 더 많은 전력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더러운 필터는 세균과 곰팡이의 온상이 되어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이 6가지 방법은 모두 특별한 기술이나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누구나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효과는 확실합니다. 월 12만 원이던 전기세가 5만 원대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 방법들을 적용해서 전기세를 크게 줄인 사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변화가 정말 가능한 일일까요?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74세 정영자 할머니는 남편과 사별한 후 혼자 지내며 기초연금으로 생활하고 있었습니다. 여름철 전기세가 12만원에서 15만원까지 나와서 에어컨을 거의 틀지 못했습니다. 더위를 참다가 어지럼증으로 응급실에 실려간 적도 있었습니다. 손녀가 와서 할머니 에어컨 좀 틀어요 라고 울먹이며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같은 아파트에 사는 73세 최미숙 씨는 전기세가 2만 8천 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의 집은 똑같은 평수였고 에어컨 모델도 비슷했습니다. 차이는 사용법에 있었습니다. 최미숙 씨는 에어컨을 켤 때 반드시 오토 모드를 사용했습니다. 온도는 26도에서 27도로 설정하고 바람 방향은 천장 쪽으로 향하게 했습니다. 짧은 외출 시에는 에어컨을 끄지 않았고 2주마다 필터를 청소했습니다. 무엇보다 에코 모드를 적극 활용했습니다. 최미숙 씨는 처음부터 이런 방법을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3년 전 에어컨 설치 기사가 친절하게 사용법을 알려줬기 때문입니다. 그 기사는 30년 경력의 베테랑으로 고객들에게 항상 올바른 사용법을 설명해 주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정영자 할머니가 이 방법을 배워서 적용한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전기세가 12만 원에서 5만 6천 원으로 줄었습니다. 무려 6만 4천 원을 절약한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제 전기세 걱정 없이 에어컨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정영자 할머니는 변화를 체감했습니다.
밤에 잠을 편히 잘 수 있게 되었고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더위로 인한 스트레스가 사라지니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좋아졌습니다. 또 다른 사례는 62세 김영수 씨입니다. 3년간 에어컨 필터를 한 번도 청소하지 않았는데 여름철 전기세가 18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에어컨이 고장났다고 생각해서 수리기사를 불렀는데 문제는 필터였습니다. 김영수 씨의 에어컨 필터는 먼지와 이물질로 완전히 막혀 있었습니다. 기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필터가 이 정도로 막히면 에어컨이 숨을 쉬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연히 전기를 많이 먹을 수밖에 없어요. 필터를 청소하고 사용법을 바꾼 후 김영수 씨의 전기세는 7만 8천 원으로 줄었습니다. 10만 원 이상을 절약한 것입니다. 에어컨 성능도 훨씬 좋아져서 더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영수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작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서울 강남구에 사는 45세 박정희 씨 가족의 경우는 더욱 극적입니다. 4인 가족이 거주하는 30평 아파트에서 여름철 전기세가 월 22만 원까지 나왔습니다. 거실과 방 3개에 각각 에어컨이 있었는데 모두 18도에서 20도로 설정해 놓고 24시간 가동했습니다. 박정희 씨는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와서 에어컨을 바꿔야 하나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이웃의 조언을 듣고 사용법을 바꿨습니다. 모든 에어컨을 오토 모드로 설정하고 온도를 26도로 올렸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방의 에어컨은 끄고 거실 에어컨 하나로 집 전체를 시원하게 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전기세가 월 22만 원에서 9만 3천 원으로 줄었습니다. 12만 7천 원을 절약한 것입니다. 박정희 씨는 말했습니다. 사용법만 바꿨을 뿐인데 이런 차이가 날 줄 몰랐어요. 이런 사례들을 보면 에어컨 전기세 절약이 얼마나 현실적이고 효과적인지 알 수 있습니다. 특별한 기술이나 비용 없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이런 방법을 모르고 있습니다. 매년 여름마다 높은 전기세에 시달리면서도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실제로 적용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당장 에어컨 리모컨을 들고 오토 모드 버튼을 찾아보세요. 바람 방향을 천장 쪽으로 바꿔보세요. 필터 상태를 확인해 보세요. 전기세 절약 방법 외에도 정부에서 지원하는 제도를 활용하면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 고령자나 기초연금 수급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제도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이런 지원 제도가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바로 에너지바우처 제도입니다. 이 제도를 통해 최대 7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여름철 냉방비와 겨울철 난방비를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기초연금 수급자, 장애인, 65세 이상 고령자 등이 대상입니다. 에너지바우처 지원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장애인연금법에 따른 장애인연금 수급자, 기초연금법에 따른 기초연금 수급자 중 65세 이상인 자, 아동복지법에 따른 아동양육시설 거주자 등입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주민센터에서 신분증과 주민등록등본만 있으면 3분 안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6월 9일부터 12월 31일까지가 신청 기간이므로 놓치지 마세요. 복지로 웹사이트나 모바일 앱을 통해서도 신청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지원 금액은 가구원 수와 소득 수준에 따라 달라집니다. 1인 가구는 연간 29만 원, 2인 가구는 40만 원, 3인 가구는 53만 원, 4인 이상 가구는 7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 금액은 전기요금, 도시가스요금, 지역 난방비, 연탄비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정영자 할머니도 이 제도를 통해 올 여름 지원금 29만 원을 받았습니다. 전기세 절약 방법과 정부 지원 제도를 함께 활용하니 여름철 냉방비 부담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더위 걱정 없이 편안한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영자 할머니는 말했습니다.
이런 제도가 있는 줄 몰랐으면 정말 손해볼 뻔했어요.
또한 저소득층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도 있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 오래된 에어컨을 고효율 제품으로 교체할 수 있습니다. 최대 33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서 경제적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15년 이상 된 냉난방기기를 고효율 제품으로 교체할 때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 사업의 대상은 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수급자, 의료급여 수급자, 주거급여 수급자, 차상위계층 등입니다. 신청은 주민센터에서 받으며 매년 3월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한국전력공사에서는 취약계층을 위한 전기요금 할인 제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수급자는 월 1만 2천 원, 차상위계층은 월 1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이 할인은 한국전력공사나 주민센터를 통해 신청하세요. 추가로 독거노인이나 장애인 가구를 위한 특별 지원도 있습니다.
여름철 폭염 대비 냉방용품 지원, 겨울철 한파 대비 난방용품 지원 등이 각 지자체별로 시행되고 있습니다. 서울시의 경우 독거노인에게 여름철 선풍기 구입비를 지원하고 부산시는 저소득층에게 냉방비를 직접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런 제도들을 모르고 있다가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고령자들은 정보 접근이 어려워서 지원 제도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변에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이런 정보를 꼭 알려드리세요. 각 지역 주민센터나 구청에서는 찾아가는 복지 상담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직접 방문이 어려운 고령자나 거동 불편자를 위해 공무원이 직접 가정을 방문하여 상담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이를 통해 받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에어컨 사용법 개선과 정부 지원 제도를 함께 활용하면 여름철 냉방비 부담을 거의 없앨 수 있습니다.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더 이상 더위 앞에서 참을 필요가 없습니다. 전기세 때문에 에어컨을 끄고 고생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해서 편안하고 경제적인 여름을 보내세요. 무엇보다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더위로 인한 질병을 예방하는 것이 치료비보다 훨씬 경제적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지 말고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것입니다. 가족, 친구, 이웃들에게도 이 방법들을 알려주세요. 특히 고령자 분들께는 더욱 적극적으로 도움을 드려야 합니다. 한 사람이라도 더위로 고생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이 전하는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여름을 구할 수 있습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함께 보내시기 바랍니다.